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마징가입니다. 마징가인데 지금 다른 기능이 없어 보이는 그냥 이렇게 그냥 이 상태도 굉장히 귀여운 마징가 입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사실 제가 취미를 하기 전에 국내에서 굉장히 싸게 판매됐던 걸로 기억이 나요. 아니, 사실 싸게 판매됐어요. 왜냐면 검색하면 이게 옛날에 판매된 가격이 나오거든요. 지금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네, 저렴하게 데빌맨이랑 같이 또는 울트라맨인가 또 같이 나왔던 걸로 기억되는데 굉장히 귀여운, 누가 보면 그냥 SD 마징가처럼 보이는 이런 마징가 피규어처럼 보이는 아이인데 그렇지 않고요. 여기 팔더 쪽 머리를 젖히면 짠! 네, 라이터가 나옵니다. 마징가 라이터였어요. 사실 제가 이 데빌맨 라이터도 구했는데 그 데빌맨 라이터의 경우는 데빌맨을 좋아하시는 같은 취미를 한 형님에게 드렸어요. 네, 드렸나 판매했나 잘 모르겠는데 판매했나? 드렸나? 드렸던 걸로 기억나는데 여튼 네, 라이터입니다. 네, 라이터 될 거예요 아마. 안 되네요. 아, 벌써? 벌써? 안 돼! 제가 이거 되는 걸로 바꿔놨는데 가스가 이게 시간이 지나면 가스가 새요. 사실 제가 이거 그러니까 라이터를 한 3개인가 구했었는데 그래도 이 라이터는 균열이 없어요. 나머지 두 개는 이 라이터 자체에 균열이 있어가지고 네, 아, 라이터 기름이, 그러니까 가스가 다 빠졌네요. 이건 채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라이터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라이터를 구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나중에 이제 이 취미를 해보니까 이 라이터를 제가 사실 3개인가 있었는데 이 라이터를 못 구해가지고 2개는 처분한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면 어딘가에 박스에 들어가 있겠죠. 그런데 이 라이터는 네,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채워놓고 가끔씩 한번 켜줬었는데 그간에 날아갔나 봅니다. 네, 굉장히 안전한 라이터네요. <laughs> 네, 화재 위험이 적은 라이터예요. 네, 날아갑니다. 네, 여튼 이걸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도 몇 분 계시고요. 제 기억에 예전에 춘천에 있는 그 코끼리 카페 맞나? 코끼리 카페? 거기 가니까 요게 두 개가 딱 놔여 있더라고요. 사실 거기서 이제 처음 본 건 거기가 아니지만 거기서 두 개가 있길래 하나만 팔아주세요 했더니 아, 이거 제가 수집하는 거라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구한 라이터입니다. 가격도 싸지 않게 구하기 힘든 제품이라 가격도 적당히 주고 제가 그냥 보통 제가 이제 구매하는 것은 예전에는 그랬어요. 있으면 샀어요. 이게 처음에 이제 초보들이 가장 겪는 실수 중에 하나가, 아, 이거 막 주변에서 그래요. 이거 지금 안 사면 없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뭐 그렇게 마구잡이로 샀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제가 정해놓은 가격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아니면 가격과 상관없이 무조건 사야 돼 하는 것들은 사고요. 가격이 좀 높으면 기다려 봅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사는데 요거는 좀 기다렸다가 적당한 가격에 구매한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 라이터 매물은 올라오지 않는 것 같아요. 최근자 한 1년, 2년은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제가 안 찾아봤겠지만 그래도 이제 보통 제가 마징가로 알람 설정을 해놓거든요. 그랬을 때 이 마징가 라이터는 최근에 본 적이 없어서 네, 좀 더 소중해지고 있는, 네. 그리고 이걸 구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또 소중한 그런 라이터입니다. 네, 귀엽죠? 엄청 귀엽습니다. 제가 담배를 폈다면 들고 다녔을 텐데 제가 흡연자가 아니라서 네, 가끔씩 그 왜 옷에 있는 실 정리하려고 쓰긴 했는데 네, 그것도 좀 네, 요즘에 많이 안 해가지고 전시를 해놨더니 이제 가스가 다 닳았네요. 조만간 가스를 또 채워보겠습니다. 매력 있어요. 여기 불이 딱 켜지면 또 불 켜진 상태로 또 매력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마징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징가도 참 이런 아이디어 상품이 굉장히 많아서 찾으면 찾을수록 또 재밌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수집하시는 분들께서는 열심히 또 모으시기 바라고요. 아마 마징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이제 저처럼 늦게 시작한 사람들은 또 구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또 재밌는 리뷰로, 재밌지 않죠? 네, 졸음 유도하는 그런 목소리의 리뷰로 많은 제품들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